안녕하세요, 김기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폭스바겐 제타 5세대 2008년식 후진시 사이드미러 하향 조정 영상입니다. 키를 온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조정 레바를 아래다가 놓아주세요. 다음 파킹 브레이크를 기어를 아래다 놓으시면 사이드미러가 움직입니다. 기존에 세팅되어 있는 대로 움직이시겠죠? 여기에서 사이드미러 조정 레바를 조정하셔서 원하는 위치에 하향이 되도록 내가 후진시 보고 싶은 위치를
GPS가 수신되었습니다.
조정한 다음 기어 위치를 P에다 놓으시고 키를 꺼주시면 사이드미러가 올라가면 정상적으로 세팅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동을 걸고 레바를 아래다 놓은 다음 기어봉을 아래다 놓으면 사이드미러가 세팅한 위치로 내려갑니다. 지금까지 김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